오늘의 말씀은 시편 67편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시편 67편은 온 세상이 복을 받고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간구하는 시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뿐 아니라 모든 민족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을 먼저 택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 모든 민족이 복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주님의 말씀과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릴 사명이 있습니다. 열방이 공의로우신 통치자 하나님과 그분의 구원을 알게 되면 기쁘게 하나님을 찬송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산 위에 있는 동네라고 하셨습니다. 산 아래에 사는 세상 사람들이 그 교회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아오게 해야 할 사명이 교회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열방이 주님께로 나아올 수 있도록 성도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축복의 통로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에게 복을 주시면 세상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백성에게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길입니다. 순종하는 백성은 복을 받고 이를 본 열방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다른 하나는 불순종하는 길입니다. 하나님 백성이라도 불순종하면 심판받고 이를 본 열방은 그들을 조롱하게 됩니다. 성도는 세상에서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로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성도는 세상의 소금과 빛입니다.